예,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말씀, 느헤미야서의 시작은 이렇습니다. 하가랴의 아들 느헤미야의 말이라. 이어서 이 절부터 내가로 시작되는 느헤미야의 일 인칭 독백으로 말씀이 이어집니다. 아닥사스다 왕 제이십 년 기슬르월에 내가 수산궁에 있는데, 이렇게 이어지죠. 성경의 육십육 권을 다 떠올려 보면 이런 독백으로 시작하는 말씀이 거의 없습니다. 시작이 이례적이어서 좀 낯선데, 그런데 사실 더 이 말씀을 읽으면서 낯설고 궁금증이 있는 것은 무엇이냐 하면, 말씀의 시작 부분인데 여기서 느헤미야에 대해서 정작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별로 없다는 것입니다. 먼저 그는 말씀의 소개를 보면 하가랴의 아들이죠. 하가랴의 아들이고 기슬르월, 지금의 십일, 십이월쯤 됩니다. 추운 일기 때예요. 그때 그 추위를 피해서 아닥사스다 왕이 겨울을 보내는 그 수산궁에 지금 있는 겁니다. 성경은 하가랴의 아들이라고 했는데 하가랴가 누구인지 말해주지 않습니다. 하가랴 단 두 차례 이름 나오지만 느헤미야를 소개할 때 그냥 하가랴의 아들이라고만 나옵니다. 또 느헤미야는 어떻게 추운 겨울을 이 페르시아 왕의 겨울 궁전에서 따뜻하게 보내고 있을 수 있는 건지도 알려주지 않습니다. 이 절을 보면 내 형제들 가운데 하나인 하나니가 라고 해서 하나니라는 사람이 등장하는데, 이 하나니가 유다를 다녀와서 유다의 사정을 알려주는데 성경은 이 하나니가 누구인지도 또 말해주지 않습니다. 그와 함께하고 있는 두어 사람이 누구인지도 또 말해주지 않아요. 그런 설명은 다 없고 어떤 장면이 이어지나 느헤미야가 하나니에게 지금 유다의 상황이 어떤지를 묻고 있죠. 유다는 우리 역사를 한번 떠올려 보시죠. 바벨론의 침입을 받아서 완전히 폐허가 되도록 망했습니다. 사람들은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갔고요. 그렇지만 칠십 년 후에 하나님의 약속하신 그 칠십 년이 되어서 유대인들이 고향 유다로 귀환을 합니다. 비씨 오백삼십팔 년에 스룹바벨과 여호수아가 이 데리고 귀환을 일 차 귀환을 합니다. 유다에 도착한 이들은 성전부터 막 짓기 시작했어요. 그로부터 다시 칠십여 년이 흘러서 이번에는 에스라가 두 번째 이 차로 귀환하는 이들을 데리고 유다로 귀환합니다. 그리고 말씀으로 돌아가는 개혁을 이끌어요. 지금 느헤미야가 유다의 상황을 듣는 이때는 그 이 차로부터 약 십여 년이 흐른 후예요. 그러니까 첫 귀환으로부터는 팔십 년, 구십 년, 어언 막 그런 시간이 흘러가 버린 후에 유다의 상황이 어떤가, 이걸 듣는 겁니다. 그런데 이때 유다의 상황이 어떤가? 너무 안타깝게도 삼 절 말씀을 보면 예루살렘 성은 허물어지고 성문들은 불탔다 하는지라. 성은 무너진 상태로 그대로 있고 성문들은 그 옛날에 불타버린 그대로 있다는 거예요. 이 말을 듣고 느헤미야는 수일 동안 울면서 금식하면서 기도합니다. 우리 성경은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된 책이에요. 그래서 말씀에 소개되는 내용은 그 말씀에 소개되는 이유가 있는 거고, 그냥 지나쳐 버리시는 거는 그런 이유가 있는 거죠. 우리의 궁금증, 느헤미야가 어떤 사람이고 이게 지금 뭐, 뭐, 여기서 왜 이렇게 있는 건가라는 것을 만족시켜, 우리 궁금증을 만족시켜주지 않는 말씀인데, 그런데 급하게 전개되면서 느헤미야가 울며 기도하고 있는 모습을 마치 핀 조명 비추듯이 말씀은 그렇게 조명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 말씀 가운데 무엇을 말씀하시는 건가? 자, 우리가 이때 한번 유대에 사는 사람의 입장으로 바꿔보겠습니다. 입장을. 유대에 사는 사람. 그때, 이때 유다에 사는 사람 중에서 가늠조차 멀리 얼만큼 떨어져 있는지 가늠조차 잘 되지 않는 페르시아 수산궁에서의 일을 알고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들이 전혀 알지 못하는 때에 전혀 알지 못하는 곳에서 하나님은 그들을 회복하시기 위한 일을 진행하고 계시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이게 지금 독자에게는 굉장히 불친절하고 단도직입적으로 느헤미야의 눈물을 조명하시는 본문은 우리의 시선을 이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로 이렇게 인도하고 있습니다. 누구도 하나님이 누군가를 준비하고 계신다라고 생각하지 못했던 때입니다. 누구, 누구도 그곳에서 하나님이 누군가를 준비한다고 생각하지 못했던 장소예요. 만찬과 웃음이 가득했을 이방 왕의 겨울 궁전 아닙니까? 하지만 바로 그때 그곳에서 하나님은 유다의 위로를, 회복을 준비하고 계시는 거죠. 느헤미야의 도입은 한마디로 말하면 봐라, 여기 하나님의 준비하심이 있다, 이것입니다. 자, 우리에게 소망이 되는 게 뭔가요? 인간에게 소망이 되는 게 뭔가요? 전혀 예기치 못한 곳에서 준비하시고 일하시는 하나님이죠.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말씀을 많이 접하게 되고요. 그래서 성경의 사건들에 굉장히 익숙해집니다. 그래서요, 나중에는 누구 이름만 딱 들으면, 뭐 요셉, 누구 뭐 다니엘 이렇게 이름만 들으면 그 이야기가 그냥 어, 조금 표현이 그렇습니다만 그냥 뻔하게 느껴져요. 다 뭐 아는 얘기고 이렇게. 그런데 그 당대 사건 속으로 들어가서요, 그 속에 있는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를 보면 그게 정말 뻔하지가 않습니다.
애굽에서 바로의 폭정으로 힘들어하고 신음하는 노예로 있을 때, 그때 그렇게 신음하면서 바로의 궁전에서 저, 저것, 저 바로 때문에 우리가 이렇구나라고 생각하면서 바라봤는 그 바로의 궁전에서 출애굽의 지도자를 준비시키고 계셨다는 것을 누가 상상이나 할 수 있었겠습니까? 사무엘이 다윗에게 기름 붓기 위해서 베들레헴에 가요. 베들레헴에. 근데 말씀을 보면 그때 베들레헴 성읍 장로들이요, 떨면서 그를 영접했다라고 이렇게 표현이 나옵니다. 사무엘을 떨면서 영접했다. 왜 그러냐 하면 사무엘 같은 인물이 도저히 찾아오리라고는 상상하기 힘들었던 그런 시골이어서 그래요. 그런 촌이어서 그렇습니다. 그런 시골, 그 촌에서 목동을 이스라엘을 구원할 왕으로 준비시키시고 계셨다는 것을 누가 알았겠습니까? 누가 알았겠어요? 심지어 그 아버지도 그것을 기대조차 하지 않았던 일이에요. 보통 다른 사람들은 기대하지 않아도 부모는 내 자식이 똑똑하다, 얘 천재 같아, 뭐 이래야 되는데 심지어 그 아버지도 전혀 기대하지 않았던 일입니다. 신약에서 성령님이 강림하시면서 이 땅에 교회가 시작되고 하는데 그 성령 충만을 받은 사람이 누구예요? 갈릴리, 갈릴리 어부들이었습니다. 여기 유다의 예루살렘에서 그 중심에서는 거기를 보면서 이방의 갈릴리라고 말하던 그런 것이었어요. 아니, 유다 영토 안에 있는 갈릴리인데 어떻게 이방의 갈릴리라고 그렇게 무시하면서 부릅니까? 이방, 전체 이방을 위한 사도를 하나님께서 준비시키시는데 그거를 다소의 가말리엘 문화에서 자라면서 그가 준비되도록 하신다는 것은 아무도 상상할 수 없었던 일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잘 보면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이것을 잘 깨닫는 그런 눈으로 이걸 잘 깨닫는 것으로 오늘 우리의 삶의 자리를 잘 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지금은 어디에서 하나님의 위로와 소망을 준비하시나? 그거 알지 못하겠죠, 우리가 잘. 하지만 바로 우리 토기장이의 집 교회가 하나님께서 그렇게 위로와 소망을 준비하시는 그런 곳이 되기를 바랍니다. 예. 그렇게 하나님께서 위로와 소망을 준비하시기에는 여기가 좀 작죠? <laughs> 여기가 좀 눈에 띄지 않지 않습니까? 네, 말구유보다 커요. 예. 우리 저기 어디 막 강남 거기 사거리 이런 데 가운데 딱 봐도 그냥 여기 교회구나 이렇게 보여야 되는데 좀 눈에 안 띄거나 그렇진 않나요? 요즘에 제가 교회를 이렇게 사람들이 찾으면서, 예?
아, 제일 높은 데 있죠. 예. 제일 높은 데 있습니다. 하나님과 가까워요, 우리가. 우리가 요즘에, 제가 요즘에 그 얘기 들으면서 안타까운 게 뭐냐 하면, 교회를 이제 찾고 그럴 때 그렇게 많이 말을 해요. 에이, 그래도 좀 교회가 커야지. 아니면 뭐 부서도 다 잘 조직돼 있고, 뭐 동년배도 다 있고, 뭐 양육 시스템이나 교육 시스템이 그건 좀 돼 있어야지, 이렇게요. 그런데 그걸 기준으로 말하는 모습을 보면서 안타까운 거예요. 보셔요, 여러분. 베들레헴이라는 지명이, 갈릴리라는 지명이 우리로 무엇을 깨닫게 하는 건, 하시는 건가요? 이게 하나님의 일하심을 말씀 속에서 적어도 하나님의 일하심을 우리가 안다면 우리가 얼마나 겸손해야 돼요. 나 자신도 의식하지 못하는 사이에 아이, 뭐 이방의 갈릴리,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게 날 수 있겠어, 이렇게 말을 했던 그 당대의 사람의 모습을 오늘 내가 그렇게 살 수가 있는 겁니다. 우리 지난 주일에 그 원복에 대한 말씀 나눴죠. Original blessing. 아, 원죄, original sin, 원죄에 대해서 우리가 많이 들었는데 그 원죄가 아니라 그것을 넘어서 original blessing, 원죄, 원복이 있다. 저는 말씀 나누고 그 말씀을 우리가 함께 나누었다는 것만으로도 너무 감사했어요. 왜냐하면요, 오늘날 원죄라는 용어를 들어보지 못한 사람은 거의 없지만요, 원복이라는 용어와 개념을 들어본 사람은 아마 별로 없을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위로와 소망을 준비하시면서 우리를 깨우치시는 것으로 그렇게 느껴졌기에 너무 감사했습니다. 우리 성경을 보면 하나님의 역사 속에서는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를 그 원복의 복됨으로 인도하시죠. 사람은 낙심하고 절망하고 있을 때일지라도 하나님은 예기치 못했던 곳에서 준비하시고 예기치 못한 때에 나타내시면서 인도하시고 계셔요. 우리가 꿈꾸는 교회의 복됨이란 무엇이냐? 바로 이러한 하나님의 역사를 잘 깨닫고 이 역사하심 속에 사는 겁니다. 우리 복된 사람을 빚으시는 교회 할 때 그 정말 보라, 여기 하나님의 준비하심이 있다 하실 수 있는 그런 교회, 우리 함께 소망하고 함께 마음속에 비전으로 품으실 수 있기 바랍니다. 자, 그런 성장을 꿈꾸면서 우리 느헤미야서를 전체를 다 보면서 몇 가지 정말 도전이 되는 것과 점검해야 할 것을 잘 깨닫도록 하겠습니다. 사 절에 보면 느헤미야는 슬퍼합니다. 내가 이 말을 듣고 앉아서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며 하늘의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하여. 슬퍼해요, 그가.
왜 슬퍼하죠? 예루살렘 성이 허물어지고 성문들은 불탔다라는 말을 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렇죠. 오늘날 우리 교회를 한번 생각해 보게 돼요. 교회들. 정말 요즘의 교회를 보면 어, 안타깝게도 성벽이 허물어진 예루살렘 생각이 납니다. 너무 많이 신뢰를 잃었어요. 너무 잃었어요. 주님이 산 위에 마을로 말씀하시고 너희가 빛과 소금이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그것과 너무나 거리가 멀어졌습니다. 어, 참 안타깝게도 이렇게 많은 사람이 지금 고통을 받고 있는데 온 사회가 정말 방역에 힘쓰고 있는데 막 천 명도 넘는 사람이 모였다. 그리고 막 그런 것을 숨기고 은폐하고 거짓말을 한다 라는 것이, 그것이 얼마나 안타깝게 들립니까? 지금 월세 내는 것도 정말 그것도 막막해서 못하고 막 빚을 지고 하면서 사람들이 이거 고통을 분담해 가고 있는데 도대체 거기에 이루어지는 일은 뭔가요? 마스크를 벗고 찬양한다. 그냥 막 상관없이. 그럼 하나님이 야 그러니까 잘 들린다. 참 기쁘다. 이러실까요? 우리가 대면 예배라는 것의 회복을 위해서 얼마나 기도하고 얼마나 애를 씁니까? 얼마나 그걸 꿈꿔요. 정말 이 마스크 다 벗어버리고 우리 다 함께 모여서 오늘 정말 우리 침 막 튀어도 좋으니까 마음껏 하나님을 찬양했으면 좋겠다고 그런 꿈을 막 나누지 않습니까? 그런 가운데 그런 사건 하나가 터지면요, 그러면 그 막 쌓아가고 있는 그런 것들이 다 막 수포로 돌아가는 걸 보면서 너무 안타깝습니다. 교회도 그렇고 가정, 사회, 뭐 다 국가, 나라, 세계, 하나님께서 안타까워하시는 것을, 예루살렘 성벽이 무너진 것을 보면서 하나님이 안타까워하시는 것을, 그 안타까움을 예레미야는, 느헤미야는 동일하게 그것을 품고 지금 아파하는 거예요. 뭐죠? 예루살렘 성 허물어진 거 본 사람 많습니다. 그 문 불타버린 거 언제적부터 지금 그런 거 시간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지나면서 그 앞에 오가면서 본 사람 많습니다. 하지만 진정으로 정말 하나님의 마음으로 그것을 가슴 아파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품었던 사람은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그게 거기로부터 이만큼 떨어진 여기 수산궁에 느헤미야를 비추시면서 그 마음을 보여주셔야 할 만큼 없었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품는 것, 하나님의 마음을 품는 것, 하나님이 아파하시는 것이라면 그 아픔을 내 아픔으로 품는 것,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라면 그 기쁨이 내 기쁨이 되는 것. 일단 이것이, 이것이 가장 우리에게 귀한 것이고 가장 복된 것이죠. 그 말이 곧 하나님과 그가 진정한 아버지와 자녀됨의 관계 가운데 있다는 의미가 되는 거잖아요.
하나님 마음 아파하시는데 난 상관없다. 하나님 기뻐하시는데 난 뭐 별론데, 이거는 이거 지금 관계가 뭐가 되는 겁니까? 하나님의 마음을 함께 품은 곳이 거기가 하나님의 교회입니다. 그 저희 집 아이들이 방학을 해갖고 지난주에 지난 주간에 외가댁에 외할아버지 외할머니 그 댁에 다녀왔습니다. 그 며칠 거기서 놀게 하고 저는 여기 와 있다가 지난 금요일에 이제 데리러 갔어요. 데리러 가서 이제 식사를 하는데 장모님이 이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주중에 이제 손녀들이 오고 했으니까 코로나로 가뜩이나 막 못 보다가 이제 보셔가지고 너무 더 막 기뻐하시면서 뭐라도 좀 해먹이겠다고 막 추우신데 시장에 가셔서 막 재료를 사다가 막 맛있는 거 해주신 거예요. 근데 애들이 이제 막 먹다가 그러더래요, 중간에. 아, 근데 우리만 이거 먹네. 아빠가 이거, 아빠는 이거 못 먹네. 그러더래요. 어, 아빠 어떻게 막 그랬다는 거예요, 서로. 아, 그 저는 못 먹었죠, 그거. 그런데요, 애들이 그렇게 아빠를 생각했다는 것만으로도 잠시지만 그렇게 말하고 또 잘 먹었대요, 그냥. 하지만 잠시지만 안타까워했다는 것만으로도 먹은 거나 마찬가지 아닙니까? 먹은 것보다 더 기쁘지 않나요? 우리 자녀를 길러보신 우리 교우님들 다 그거 느껴지지 않나요? 안 먹으면 어때요? 뭐 통닭 치킨 그거 안 먹으면 어떻습니까? 그걸 생각하고 아빠는 지금 이거 같이 못 먹네 하면서 그 마음 아파 잠시 했다는 그거, 그게요, 통닭 열 마리 백 마리 먹은 것보다 더 뿌듯합니다. 우리가 정말 하나님과 그 함께 마음을 품는 그러한 진짜 교회가 되기를 우리 바라는 거예요. 하나님과 진짜 같은 마음을 품는. 그러면서 느헤미야는 그런 마음 가운데 슬퍼하면서 무엇을 하나? 사 절 말씀을 보면 내가 이 말을 듣고 앉아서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며, 거기서 그치지 않아요. 하늘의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하여 했습니다. 기도하죠. 마지막에 있는 십일 절 말씀만 대표적으로 봐도 주여 구하오니 귀를 기울이사 종의 기도와 주의 이름을 경외하기를 기뻐하는 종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기도합니다. 기도가요, 별거 아닌 것 같아요. 기도가. 이게 그냥 마음 품는 거고 하나님 앞에 그냥 이렇게 얘기하는 거잖아요. 별 힘이 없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 이렇게 저렇게 그냥 얘기하는 거니까요. 내적이고 굉장히 소극적인 활동 같아요. 근데요, 아니에요. 문제를, 이 문제를 하나님의 차원으로 가지고 들어가는, 그러니까 인간이 할 수 있는 가장 외적이고 가장 적극적이고 가장 큰 활동이에요.
느헤미야가 소식을 듣자마자 기도부터 시작하죠. 아픈 마음으로. 왕에게 은혜를 입어서 이제 가도록 허락받는 게 그게 첫 번째 숙제였는데 그거부터 기도합니다. 그리고 이후에 유다에 가서 정말 많은 일을 겪으면서 성벽을 재건하죠. 많은 방해와 어려움이 있지만 꿋꿋하게 일을 합니다. 그래서 유다의 예루살렘 성벽이 그 재건이 완성되는데 그게 언제냐? 느헤미야서 육 장 십오 절 말씀을 보면 그게 엘룰월 이십오 일이에요. 우리에게 좀 낯선 그 기슬르월이라든가 엘룰월이라든가 이런 용어들이 나와서 조금 낯선데, 엘룰월은 오늘날로 환산하면 한 팔월, 구월쯤 됩니다. 앞에 기슬르월은 십일, 십일월, 십이월쯤이 되고요. 이 엘룰월에 완공되는 성전 공사, 성벽, 완공되는 성벽은 느헤미야서에 담겨있는 사건의 가장 핵심이고 가장 하이라이트죠. 이 핵심과 이 하이라이트를 말씀에서 전하면서 이것이 시작되는 사건으로 오늘 우리가 본 일 장 말씀에 그것을 보여주셨다는 것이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여기서 엘룰월에 유다에서 이루어진 이 성벽 재건은, 성벽 재건은 언제? 기슬르월에, 그 훨씬 전에 기슬르월에 어디서? 수산궁에서 기도하는 느헤미야의 기도 가운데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계신 것이 우리가 말씀에서 깨달아야 할 중요한 점입니다. 미리 이루어지고 있죠. 미리 이루어지는 거예요, 기도는. Done in advance. 먼저 엘룰월, 그때 일 모르죠. 하지만 성경은 엘룰월을 말하기 전에 기슬르월을 먼저 말합니다. 가장 영광된 그 성벽을 보여주기 전에 먼저 아무도 눈길 닿지 않았을 그 기슬르월의 수산궁 속에서 안타까워하고 있는 느헤미야를 조명하면서 보여주시는 거예요. 여기서 시작됐다. 이걸 말씀합니다. 여기서 시작됐다. 아, 우리 교회가 이러한 그 이러한 시작이 있는 교회가 되기를 꿈꿉니다. 이러한 시작. 기도하는 것이죠. 우리 당회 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일, 사분기 중에 교회 중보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잘 만들고자 해요. 어, 지금 이제 새벽 예배, 우리 새벽 예배, 또 성경 공부, 그것에 이어서 중요한 영적 기둥을 세우는 그런 일로 기도하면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코로나로 모이기 어려운 상황이죠. 올해도 지속될 것이고 내년에도 이런 영향 가운데 교회의 모임과 기도와 만남의 형태가 굉장히 달라질 거예요. 그걸 잘 대처할 수 있는 그런 기도의 모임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떤 방식이 돼야 되나? 한 분 한 분들의 기도 제목이 모이고, 가정의 기도 제목이 모이고, 또 중보하는 모든 뭐 사회와 나라와 모든 위하는 기도의 제목이 모이는 그러한 기도, 우리 어떻게 해야 되는가? 중요한 영적 정말 기구로서 세워가고자 합니다. 그래서 기도 그 생각하면서 중보기도 본부 막 이런 이름이 저는 떠올라요. 중보기도 모임이라고도 하고 중보기도 팀이라고도 부르죠.
그런데 그게 아니라 본부 이렇게 떠올리는 거는 그건 굉장히 전투적인 용어잖아요. 전투적인 용어잖아요. 근데 조용히 뭐 침묵하면서 기도하건 그냥 뭐 묵상하면서 기도하건 모여서 하건 혼자 하건 어쨌든 기도는 어쨌든 기도는 영적 무장이고 그것은 전투예요. 우리의 삶의 자리가 전쟁과 같은데 어떻게 기도가 전투가 아닌 게 되겠습니까? 기도, 아, 기도죠. 그렇게 기도하면서 어, 느헤미야가 귀환하는 이들을 이끌고 유다로 갑니다. 이게 삼 차 귀환이에요. 그리고 성벽을 실질적으로 재건합니다. 자, 다 자세히 시간이 없어서 살펴보지는 못하지만 성벽이 재건된다, 기도하면서 성벽을 재건하는 걸 이루어간다 할 때 방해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방해가 있죠. 백 퍼센트 있습니다. 방해가 있었어요. 그때 주변 민족의 방해와 그런 위협이 아주 컸습니다. 온갖 막 조롱을 해대면서 그것을 막고자 했어요. 조롱에 그친 게 아니라 아예 쳐들어오려고 막 공격하려고 했습니다. 그래서요, 어떻게 했냐? 사 장 십육 절로 십칠 절 말씀 우리 함께 보실까요? 우리 이 말씀 함께 읽으시죠. 그때로부터 내 수하 사람들의 절반은 일하고 절반은 갑옷을 입고 창과 방패와 활을 가졌고 민장은 유다 온 족속의 뒤에 있었으며 성을 건축하는 자와 짐을 나르는 자는 다 각각 한 손으로 일을 하며 한 손에 병기를 잡았는데, 보셔요. 마지막에 한 손으로 일을 하면서요, 한 손으로 병기를 잡고 있대요. 아, 이러한 모습이 우리에게 정말 중요한 그런 영감을 주고 우리 삶에서 정말 나의 삶의 자리에서 성벽을 재건하고 불탄 문을 다시 정말 세우고 할 그러한 것들을 생각할 때 중요한 도전이 되시기 바랍니다. 영적인 무장을 하고, 이게 다 중요한 거죠, 지금. 일이 급하다고 두 손으로 기구를 잡고 일하는 게 아닙니다. 또 영적으로 무장, 무장만 하고 무기만 들고 있는 것도 아니었어요. 양손이 그렇습니다. 그리고 끊임없이 함께 기도가 진행돼요. 느헤미야서는요, 처음부터 끝까지 이, 이 급하게 세워져가는 이 성벽을 이루는 공사를 빡 보여주면서, 긴급하게 이것이 진행되는 것을 보여주면서 그 계속해서 느헤미야가 기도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줘요. 오 장 십구 절 말씀을 보면, 내 하나님이여, 내가 이 백성을 위하여 행한 모든 일을 기억하사 내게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육 장 십사 절을 보면, 내 하나님이여, 도비야와 산발랏과 여선지 노아다야 그 남은 선지자들 곧 나를 두렵게 하고자 한 자들의 소행을 기억하옵소서. 하나님께 구합니다. 십삼 장 이십구 절에 보면, 내 하나님이여, 그들이 제사장의 직분을 더럽히고 제사장의 직분과 레위 사람에 대한 언약을 어겼사오니 그들을 기억하옵소서. 다 하나님 앞으로 문제를 가져가면서 기도하고 있죠.
개인 차원의 일이건 내부의 일이건 외부의 일이건 다 그렇게 합니다. 그러니까 성벽의 성벽은 무기와 기구만으로 건설된 것이 아니고 영적인 무장인 기도로 건설이 된다, 되었다라고 말을 해도 과언이 아닌 것이죠. 언제까지 예레미야가 이러는가? 느헤미야가, 자꾸 예레미야라 그러네요. <laughs> 언제까지 느헤미야가 이러는가? 예레미야에 대한 기도도 또 나누게 하시려나 보네요. 예레미야 나중에, 예레미야도 정말 엄청나게 기도하는 사람이었죠. 느헤미야 가장 마지막에 십삼 장 삼십일 절 말씀에 보면 마지막 끝나는 거예요. 거기가. 또 정한 기한에 나무와 처음 익은 것을 드리게 하셨사오니 내 하나님이여 나를 기억하사 복을 주옵소서. 마지막까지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면서 이 일을 해가고 있습니다. 자, 이제 이 말씀 우리 삶에 잘 적용하실 수 있기 바래요. 나의 삶의 자리에 내가 정말 세워가야 할 것이 있지 않은가? 아, 정말 재건해야 될 것이 있지 않은가? 회복해야 될 것이 있지 않은가? 정말 이건 불타버린 문이다 라고 이름 붙여야 될 그런 상황이 있지 않은가? 그거 어떻게 고치고 재건할 수 있나? 오늘 하나님의 예기치 않은 위로와 회복의 그 역사, 느헤미야를 통하신 역사가 우리에게 큰 교훈이 되고요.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많은 영감을 주시는 가운데 내가 할 바가 무엇인가를 깨닫게 하시는 그런 말씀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주 이 말씀을 깊이 묵상하는 가운데 나의 손을 점검하고 나의 양손을 점검하고 나의 심령을 점검하는 가운데 아, 무엇이구나, 이렇게 정말 나의 삶을 향하신 그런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말씀 가운데 있기를 바랍니다. 느헤미야서의 시작이 굉장히 이례적이라고 말씀드렸죠. 시작 부분이. 마지막으로 한 가지를 더, 어쩌면 더 이게 이례적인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 하면요, 느헤미야서에서는 특별하게 사람의 명단 이름, 그 리스트가 많이 나와요. 칠 장을 보면 포로에서 돌아온 사람들 일일이 그 자손의 이름을 막 말씀해 주세요. 근데요, 누구의 자손 하면서 그 아래 명수가 단자리까지 아주 정확히 나옵니다. 칠 장 이십삼 절 대표적으로 보면 베새의 자손이 삼백이십사 명이요, 이렇게요. 삼백여 명이요, 이게 아닙니다. 삼백이십사 명. 십 장을 보면 하나님과 언약에 임봉한 사람들이 한 명 한 명 이름이 철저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느헤미야와 시드기야의 외에 몇 사람이다, 이렇지가 않아요. 십일 장에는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사람들의 이름이 지파별로 자세히 실려 있습니다. 이십오 절 이하에는 심지어 마을 주변 동네에 거주하는 사람 이름까지 나와요. 십이 장에는 레위 제사장 족장들의 이름이 실려 있습니다. 이렇게 리스트가 많이 나오고 이렇게 명단이 많이 나오는 건요, 앞에 민수기 때 이럴 때 뭐 창세기 때 족보 보는 때 외에는 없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역사하심 속에 있는 이들의 이름을 일일이 밝히셨어요. 이 명단, 이, 이것이 담겨 있는 것의 의미가 무엇이냐? 우리에게는 이것이 예기치 못한 하나님의 위로와 회복이지만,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한 사람, 이백, 삼백이십삼 명, 삼백이십사 명 이렇게 꼽으시는 그 한 사람, 그 한 사람, 그 한 가정 일일이 꼽으시고 그 형편과 사정을 다 아시며 그 이름을 호명하실 정도의 그런 사랑으로 행하시는 위로와 회복인 것이에요. 오늘 우리 말씀 이렇게 나누면서 정말 이러한 하나님의 역사를 보고 이러한 하나님을 다시 바라봅니다. 이렇게 바라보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는 것은 꿈꾸게 하시는 거고 우리로 기도케 하시는 것이겠죠. 오늘 이 말씀 나눈 저와 여러분이 이 말씀 품고 정말 순종하는 가운데 나의 삶에 주시는 그런 정말 하나님 그 구체적인 인도하심 가운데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도 성벽이 재건되는 그러한 은혜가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예기치 못한 곳에서 위로와 회복을 준비하시고 그것을 이루어 가시는 한 사람 한 사람을 꼽아서 호명하시는 역사가, 그 역사가 바로 우리 주님이 복된 사람을 빚으시는 교회를 소망하고 기도하며 나아가는 우리 토기장이의 집 교회를 통해서 오늘날의 시대에는 힘있게 성취되어 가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